그런데 이렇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천일을 넘기고 또 전황이 갈수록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요. 굉장히 눈에 띄는 정보가 또 하나 들어왔어요. 우크라이나의 전쟁터가 이게 관광지로 활용이 되고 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의 참상을 여행 코스로 둘러보는 다크 투어리즘이라는 게 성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
네.
어, 이런 여행 상품을 운영하는 업체가 현재 열 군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. 업체 중에 한 곳은 올해 일월부터 한 서른 명 정도가 투어에 참여를 했다고 하는데요. 대부분 유럽인 또 미국인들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몇 군데를 소개해드리자면요. 워투어라는 업체가 있는데요. 러시아가 민간인 학살을 저지른 현장들, 어, 뭐 이곳은 대부분 이제 수도 키이우, 뭐 부차, 이르핀 이런 지역들이라고 하는데요. 여행 상품을 한 이십이만 원에서 삼십칠만 원 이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.
그래요? 예.
네, 근데 또 이제 좀 흥미로운 점은 이제 전선에 가까울수록 이제 가격이 점점 비싸지는데요. 우크라이나 남부 위주로 투어를 하는 상품도 있습니다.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위험을 감수해서 좀 전쟁의 스릴을 최대한 강하게 실감하려는 관광객들을 위한 상품이고요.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사백팔십삼만 원, 가격이 사백팔십삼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.
사백팔십삼만 원이면 어마어마한 비용을 들여서 관광을 하고 있다 이런 건데 사실 여러 논란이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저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는 상당한 아픔일 것 같은데요.
네, 근데 이 주민들이 이제 사실 관광객들한테 좀 상당히 익숙해져서 어, 상당수는 이 다크 투어리즘을 많이 받아들이는 분위기라고 합니다.
그래요.
네, 아, 하지만 아직도 이 관광 수익을 좀 피 묻은 돈이라고 생각을 해서 불편해하는 주민들도 상당하다고 하는데요. 어, 보도에 따르면 몇몇 주민들은 관광객들한테 왜 여기에 오느냐, 왜 우리의 슬픔을 구경하는, 구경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비난하는 경우들도 있다고 합니다. 자원봉사자들에 따르면요, 이 관광 전략을 좀 조언을 해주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는데요. 어, 관광객이 지역사회에 유용한 수입을 창출할 수 있다, 이런 주민들 반응에 너무 상처를 받지 말라, 이렇게 귀뜸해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우크라이나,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외국인은 사백만 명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전쟁 초기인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서 두 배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.
사실 여러 목적으로 뭐 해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전쟁을 돈벌이에 이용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목이기도 한데 그러면 업체들의 입장은 뭡니까? 궁금하네요. 예.
네, 여행 업체들은요, 이 수익의 일부가 우크라이나 군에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. 또 이 업체들은 투어에 대해서 돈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다. 어, 전쟁의 기억을 보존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교육적인 가치가 주된 목적이다. 수익은 미미하다. 이런 입장을 어, 갖고 있다고 합니다.
네, 한 가지 더 짚어보려고 하는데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전쟁터를 관광지로 쓰고 있다면 이 러시아와 밀착 관계인 북한도 관광에 상당히 열을 올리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러시아의 한 유튜버가요, 지난달에 사박 오일 일정으로 북한에 여행을 다녀왔다고 밝혔는데요.
네.
그 여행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. 여행 영상 함께 보시죠.
네, 이 영상인데요. 지금 북한의 지하철을 이용한 영상입니다. 지하철 플랫폼 안을 촬영을 직접 한 영상인데요.
네.
지금 지하철 안에 내려서 어, 평양 시민, 평양 시민들이 담겨 있고요.
직접 찍은 거군요.
네, 직접 촬영한 영상입니다. 지금 김일성, 김정일 어, 동상이 보이고 있고요. 네, 유튜버는 이전에는 관광객들이 두 개 역, 그러니까 부흥역과 영광역, 이 평양의 부흥역과 영광역 두 개 역만 방문을 할 수 있었다면 어, 지금은 이제 세 번째 역까지 갈 수 있게 됐다, 이런 말도 이 영상에서 설명을 했다고 전해집니다. 실제로 관광객들이 일부 허락된 곳만 방문 및 촬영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어, 직접 촬영한 영상들을 어, 올렸다고 하고요.
네, 보니까 교복을 입은 사-, 학생들의 모습도 담겨 있네요. 보니까 예.
네, 지금 보시면 지금 모자이크를 한 영상이 스쳐 지나갔는데요. 이게 어, 미국, 미국, 네, 저 가방이 미국 스포츠 브랜드 가방입니다.
저 가방이요. 네.
근데 지금 북한 시민으로 보이는 학생이 저 가방을 메고 지나가는 장면이 영상에 담겼습니다.
그러니까 저 스포츠 가방이 미국산이라는 건데 저 미국산 가방이 어떻게 북한 당국으로 좀 유입이 되는지도 궁금한 부분이긴 하네요. 이렇게 러시아와 군사를 넘어서 관광까지 그야말로 밀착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건데 그럼 이 부분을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북한이 저렇게 러시아 관광을 통해서 얻어들이는 수익이요. 이게 얼마를 내야지 북한 관광을 좀 할 수 있는 겁니까?
네, 이 유튜버에 따르면요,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출발을 해서 북한 오 일 동안 관광하는 비용은 약 백구십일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. 어, 여기에는 항공편, 숙박, 식사 이런 비용들이 전부 다 포함이 돼 있다고 하고요.
네.
어, 코로나 이후에 북한이 이 국경문을 잠시 닫았지만 올해 이월부터 여행객을 어, 다시, 바, 다시 막고 있다고 합니다. 러시아 대사관 발표에 따르면요, 재북한 러시아 대사관 발표에 따르면 지난 이월부터 구월까지 한 천 명 정도가 되는 러시아 관광객들이 북한에 방문했다고 전해지는데요.
천 명이요? 네.
네, 러시아는 지난해 북한 관광객을 위해서 전자 비자를 도입하기도 했다고 합니다. 이제 앞으로도 북한과 러시아 군사적인 영역을 넘어서도요, 관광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밀착 행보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.
그러니까 이월부터 구월이면은 뭐 칠 개월간 천 명이 넘는다면 상당한 인원이 이제 러시아에서 북한으로 이제 방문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군요. 그야말로 군사 밀착을 넘어서 관광까지 밀착을 하고 있는 행보네요. 이렇게 오늘 이야기 핵심만 한번 살펴봤습니다.